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까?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분명히 서로를 좋아하고 자주 만나고 가족보다 더 많이 보는 사람인데 어느 날 문득 그 사람의 마음이 멀어진 걸 느끼는 순간 말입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는 가까운 사이에서 더 많은 오해를 만들고 더 자주 다투고 결국에는 서로를 잃게 되는 걸까요? 오늘 방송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정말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이 세 가지 말을 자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인연이 될 수 있었던 사람도 한순간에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인연은 소중합니다. 인연은 하루아침에 쌓이지 않고 몇 년, 몇십 년을 함께하며 만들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소중한 인연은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에 산산이 부서지기도 합니다. 누구보다 날 이해해 줄 것 같은 사람, 그래서 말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 그런 사람이 상처받고 돌아선 경험, 여러분도 한 번쯤 있으시죠? 오늘 방송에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로 지켜야 할 세 가지 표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평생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서울 마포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이은영 씨의 사연입니다. 그녀는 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 고등학교 동창 박민희 씨와 자주 연락하며 지냈습니다. 둘은 서로의 사정을 다 알 정도로 가까웠고 힘든 시기에는 서로 기댈 만큼 진한 우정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최근 일 년 사이에 민희 씨가 연락을 뜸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늦고 전화해도 자주 바쁘다는 말만 했습니다. 은영 씨는 바쁘겠지 뭐, 아이 키우느라 그럴 거야 하며 그녀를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에스엔에스에서 민희 씨가 다른 친구들과 자주 모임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은영 씨는 큰 배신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은영 씨는 말합니다. 생각해보니 나는 민희한테 고맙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 늘 나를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친하니까 그런 말 안 해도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친하니까 말 안 해도 괜찮다. 이 말은 얼마나 위험한 착각일까요? 그녀는 민희에게 전화를 걸어 눈물로 사과하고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동안 네가 얼마나 고마운 친구였는지 이제 알겠어. 그리고 이 한마디. 정말 고마워. 네가 있어서 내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 그 후 두 사람은 다시 마음을 회복하게 되었고 지금은 다시 예전처럼 자주 연락하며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리 친해도 고마워라는 말, 미안해라는 말, 그리고 널 소중하게 생각해. 이 세 가지 말을 하지 않으면 관계는 서서히 무너집니다. 그 사람이 알아서 내 마음을 헤아릴 거라고 그냥 믿지 마세요. 말로 전하지 않으면 그 마음은 닿지 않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는 어느 정도의 거리 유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진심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말은 마음을 전달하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가 끊기면 아무리 가깝던 사람도 건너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약 지금 누군가와 관계가 멀어진 것 같다면, 혹은 소중한 인연을 더 오래 이어가고 싶다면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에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첫 번째 표현, 고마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은 고맙다는 말은 아무리 자주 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한 사이일수록 감사 표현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아서 이해하겠지. 늘 도와주던 사이잖아. 친한데 뭐 이런 걸로 고맙다고까지 해야 해? 이런 생각이 은근히 스며들어 있죠. 하지만 이런 무심한 침묵이 관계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멀어지게 만듭니다. 서울에서 작은 꽃집을 운영하는 정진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대학 시절 친구 김기현 씨와 오랜 시간 절친하게 지냈습니다. 둘은 함께 장사를 시작할 정도로 서로를 믿는 사이였고 그야말로 무슨 일이 있어도 달려가 줄 수 있는 친구들이었죠. 그런데 꽃집 일이 잘 안 풀릴 무렵 기현 씨가 짬짬이 매장을 와서 가게 정리도 돕고 화환 배송도 도와줬습니다. 진수 씨는 속으로 늘 고마워했지만 한 번도 말로 표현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현 씨는 조용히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흔한 이유도 설명 없이요. 진수 씨는 당황했습니다. 왜 갑자기 그러냐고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했지만 기현 씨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다른 지인을 통해 들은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기현이 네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마음 다쳤대. 고마운 줄도 모른다고 하더라. 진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말은 마음을 보여주는 창이라는 걸. 속으로는 천번 감사해도 입 밖으로 내지 않으면 그건 상대에게 아무 의미도 없는 감정일 뿐이라는 걸요. 여러분, 혹시 마음으로는 감사하고 있으면서도 그걸 말로 꺼내는데 인색하지 않으셨나요? 너무 고마워. 정말 내 덕분이야. 이 말 한마디에 상대는 자신이 소중한 존재로 인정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감사의 표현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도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마음의 불씨입니다. 사실 우리는 누구에게 미안해보다는 고마워라고 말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런데도 왜 그 말 한마디를 아끼는 걸까요? 괜히 오글거린다는 생각, 지금 말하면 이상하게 보일까봐 망설이는 마음, 혹은 늘 해왔던 사이니까 이제 와서 감사하다고 말하는 게 어색해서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는 바로 그때 그 사람이 가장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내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아서 마음을 접으려는 순간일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감사는 더 자주, 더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말을 잘 못해서 그렇지. 항상 너한테 감사한 마음 갖고 있어. 요즘 내가 많이 무뚝뚝했지. 그래도 네가 있어서 정말 든든했어. 고마워. 이 한마디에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흐릿해지던 마음이 다시 선명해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사람에게 오늘 작은 메시지라도 전해보세요. 고마워. 늘 네가 있어서 좋아. 이 짧은 한 줄이 그 사람의 하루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지 상상해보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 표현, 미안해라는 말에 담긴 깊은 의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깝다는 이유로, 오래됐다는 이유로 미안해라는 말을 아예 하지 않는 관계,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람이 마음을 접는 데는 단 하나의 사건보다 쌓이고 쌓인 실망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실망은 사과가 없을 때 더 크게 자랍니다.
그 사람 원래 저래. 가까운 사이인데 굳이 뭘. 이렇게 말하며 넘기던 태도가 어느 순간 상대의 마음에 이 관계는 나만 노력하는 거야 라는 회의감으로 변해버리는 것이죠. 경기도에 사는 이정숙 씨는 딸처럼 여기던 직장 후배 최민정 씨와 거의 가족처럼 지냈습니다. 모든 고민을 털어놓고 생일 때는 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퇴근 후에도 종종 만나 맛있는 것도 사 먹으며 그야말로 자매처럼 지냈죠. 그런데 어느 날 작은 오해 하나가 생겼습니다. 정숙 씨가 실수로 민정 씨의 실적을 본인 실적으로 착각해 상사에게 보고를 했고 그 자리에 없던 민정 씨는 그 사실을 며칠 뒤에야 알게 되었죠. 정숙 씨는 실수였다고 해명했고 서로 아는 사이니까 그 정도는 이해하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민정 씨는 달랐습니다. 그날 이후 말수가 줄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정숙 씨는 민정 씨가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아무렇지 않게 대해보기도 했지만 민정 씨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몇 달 후 민정 씨가 부서를 옮기며 남긴 말은 정숙 씨를 깊은 생각에 잠기게 했습니다. 그때 딱 한마디만 해줬으면 됐어요. 미안했다는 말이요. 그때 정숙 씨는 알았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미안해라는 말은 작은 금이 가는 순간을 막아주는 소중한 연결고리라는 것을요. 우리는 종종 사과하는 걸 약한 모습으로 오해합니다. 그래서 더 친할수록 미안하다는 말을 미루고 사소한 일에 사과하면 오히려 이상할까봐 입을 다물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사과는 나약함이 아니라 진짜 용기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내가 너무 무심했어. 미안해. 그때 너 마음 다치게 했지. 정말 미안했어. 이 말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묘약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떠올리는 그 누군가에게 아직 하지 못한 사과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타이밍을 놓치면 그 미안함은 언제부턴가 후회로 바뀌게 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미안해라는 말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오래 함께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표현, 바로 응, 맞아라는 작은 공감의 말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단단하게 이어주는 건 크고 거창한 말보다 짧고 단순한 말이 더 깊은 울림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응, 맞아. 이 말 한마디가 관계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지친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오늘 너무 피곤했어. 일이 끝도 없고 말이야. 라고 털어놨을 때 상대가 그게 뭐가 힘들어? 나는 더 바쁜데? 이렇게 말하면 그 순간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말을 꺼낸 자신이 자꾸 하찮아진 느낌 들지 않으셨나요? 반대로 그저 응, 맞아. 그럴 수 있지. 너무 고생했겠다. 이렇게 한마디만 해줘도 참 묘하게 위로받는 느낌 경험해 본 분들 많을 겁니다. 이해해주겠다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조언을 하는 것도 아닌데 단지 응, 맞아. 이 짧은 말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인정의 표현이자 존중의 언어입니다. 부산에 사는 조미숙 씨는 남편과 자주 다투곤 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당신은 내 마음을 몰라줘 라는 서운함이 쌓여 다툼으로 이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퇴근 후 평소와 다르게 조용히 앉아 미숙 씨의 말을 듣더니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래, 맞아. 당신 말이 맞아. 내가 좀 무심했네. 힘들었겠다. 그날 이후 미숙 씨는 남편에게 쌓였던 감정이 눈 녹듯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응, 맞아. 이 말 속에는 논쟁을 피하려는 회피가 아닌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마음을 어루만지려는 따뜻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이라는 걸 오해합니다. 무조건 네 편 들어주는 것, 혹은 그 사람 말에 일일이 맞장구 치는 것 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공감은 맞고 틀림을 떠나 상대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속상했구나. 이렇게 감정을 받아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마음의 문을 엽니다. 여러분, 어쩌면 지금 이 순간 가장 가까운 누군가와의 관계가 서서히 멀어지고 있다면 그건 공감의 언어가 사라졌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꼭 기억하세요. 응, 맞아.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다리가 되어주는지를요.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표현, 고마워라는 말이 평생 인연을 지켜주는 힘이 되는 이유에 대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말은 아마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귀하게 들리는 말일 겁니다. 바로 고마워라는 말입니다. 살아가면서 수없이 듣고 수없이 말했을 법한 이 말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도 그 일이 마치 당연한 듯 아무 반응도 받지 못할 때 묘한 허전함과 서운함을 느끼곤 합니다. 반대로 아주 사소한 일에라도 상대가 정말 고마워 이렇게 말하면 그 고마움의 크기보다 그 사람 자체가 더 좋아지곤 하죠. 서울 마포에 사는 김기준 씨는 친구 박영호 씨와 이십 년 지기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늘 함께했던 둘은 직장 생활을 하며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김기준 씨는 박영호 씨에게 서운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야, 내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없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자연스레 연락도 줄어들고 마음의 거리도 벌어졌죠. 그러다 우연히 둘이 함께 갔던 여행 사진을 정리하다가 기준 씨는 박영호 씨가 한 메신저에 남긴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기준아, 너한테 늘 고맙다. 표현은 잘 못하지만 난 네가 있어서 늘 든든해. 그 순간 기준 씨는 그간 쌓였던 감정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런 게 바로 고마움이라는 감정이 가진 치유의 힘입니다. 표현은 하지 않더라도 서로 마음속에 고마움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표현되지 않은 고마움은 때로는 오해를 낳고 감정을 멀어지게 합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고마움을 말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그 은혜를 잊게 되고 상대는 그 호의를 당연하게 받아들인다고 느끼게 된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으면 그 호의는 기억되지 않고 반복될수록 부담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반면 고마워, 덕분이야, 정말 큰 힘이 됐어. 이런 짧은 말들은 그 사람의 수고를 소중하게 만들고 또 다른 친절을 불러오게 합니다. 감사는 주고받는 마음입니다.
고마움을 자주 표현하는 사람은 그 마음을 잊지 않기 때문에 자신도 또 누군가에게 고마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오늘 누군가의 작은 배려를 받으셨다면 그저 지나치지 마시고 짧게라도 말해보세요. 정말 고마워. 그 말이 관계를 어떻게 바꾸는지 여러분도 분명 몸소 느끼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 이 세 가지 말, 미안해, 맞아, 고마워를 언제, 어떻게 진심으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왜 이 세 가지 말, 미안해, 맞아, 고마워가 중요한지를 마음으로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을 어떨 때, 어떻게 진심으로 사용해야 진짜 관계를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 미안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미안하다는 건 내가 잘못했다는 뜻도 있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상대의 감정을 헤아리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한 말이 옳았다고 하더라도 그 말로 인해 상대가 상처를 받았다면 그 자체로 미안한 겁니다. 사람은 이성보다 감정에 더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충남 서산에 사는 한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언니와 동생은 어릴 때부터 사이가 무척 좋았지만 어느 날 큰 갈등이 터졌습니다. 동생이 형편이 어려워 언니에게 돈을 빌리러 갔고 언니는 너는 왜 맨날 힘들다고만 하니? 계획은 있니? 이렇게 말했죠. 사실 언니 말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동생은 그 말에 크게 상처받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둘은 몇 달 동안 연락을 끊었고 집안 분위기도 차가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는 문득 내가 말은 맞았어도 동생 마음은 몰랐구나 이렇게 깨닫고 짧은 문자를 보냅니다. 미안하다. 내 말이 상처가 됐지. 정말 미안해. 그 한마디에 동생은 바로 전화에 울며 말했답니다. 언니, 그 말 한마디면 됐어. 그 말이 듣고 싶었어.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미안해의 힘입니다. 말 한마디로 쌓였던 오해가 풀리고 깨졌던 사이가 다시 이어집니다. 다음은 맞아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기 중심이 아닌 타인의 시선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쉽게 내뱉을 수 있는 말입니다.
특히 부부 사이나 오랜 친구 사이에서는 이 말이 큰 역할을 합니다. 모임이나 식사 자리에서 누군가 이야기를 꺼낼 때, 그래 맞아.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한마디 얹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느낍니다. 서울의 한 마을회관에서 오랜 기간 노인 봉사를 해온 박영순 할머니는 자신의 비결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누가 뭐라 하든 맞다고 해줘. 그러면 싸울 일도 없고 사람들이 날 좋아하더라고. 그 말이 결국 관계의 지혜라는 걸 삶으로 보여준 분이셨죠. 마지막으로 고마워는 그 순간의 정을 살리는 말입니다. 단순히 예의로 하는 말이 아니라 상대의 노력과 마음을 온전히 인정해주는 말입니다. 수고했어. 정말 덕분이야. 네가 있어서 든든해. 이런 말이 듣는 사람의 마음에 긴 여운을 남깁니다. 이 세 가지 말은 친하면 친할수록 더 어렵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친하니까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친하니까 더 자주 해야 그 관계가 평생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간관계 속 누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지금 그 사람에게 이 말 하나가 필요하지는 않나요? 다음으로 마지막 일곱 번째 파트에서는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 삶 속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조용히 나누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이야기를 정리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사람을 곁에 두고 싶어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의지할 수 있는 사람, 내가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그런 사람 말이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소중함을 잊게 됩니다. 가족이니까 괜찮겠지. 친구니까 이해하겠지. 말 안 해도 알겠지. 이런 생각들이 조금씩 조금씩 관계를 삭히고 서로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세 가지 말. 미안해. 맞아. 고마워. 이 말들은 거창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입에 달고 다니는 말. 그런데도 정말 가까운 사람에게는 의외로 참 꺼내기 어려운 말들이죠. 여러분도 가족 중 누군가와 오래 냉전 중이진 않으신가요? 직장에서 늘 함께하는 동료지만 언젠가 생긴 오해로 어색해져 있는 관계는 없나요?
그 사이를 좁히는데 큰 돈도 오랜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미안해. 그때 내가 조금 날카로웠지. 맞아. 그 말 들으니까 나도 이해돼. 고마워. 네가 옆에 있어줘서. 이렇게 누군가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일은 어렵지 않지만 용기가 필요합니다. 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관계는 나무와 같다. 물을 자주 주고 햇빛을 쬐어줘야 오래도록 푸르다. 이 말처럼 그저 자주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그게 마음을 키우는 물이고 정성을 비추는 햇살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안에 딱 한 사람에게 이 세 가지 중 하나의 말을 꼭 전해보세요. 미뤄뒀던 그 말, 미안해. 표현하지 못했던 그 말, 맞아. 고마움을 품고 있었던 그 마음, 고마워. 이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리고 여러분의 관계를 평생 인연으로 바꿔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방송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마음에 남는 사람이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공감의 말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앞으로도 계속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곁에 마음 따뜻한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 지금 당장 말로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